이사야 41장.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신다. 바다 건너 나라들아, 내 앞에 조용히 있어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여라. 가까이 와서 말해보아라. 함께 모여서 누가 옳은지 가려보자. 누가 동쪽에서 한 정복자를 일으켰느냐? 누가 그를 불러 하나님의 발밑에 두었느냐? 그를 일으키신 분이 민족들을 그에게 넘기셨고 그가 왕들을 물리치게 해주셨다. 그가 칼을 휘두르니 왕들이 티끌처럼 되었고 그가 활을 쏘니 그들이 바람 앞에 겨처럼 흩날렸다. 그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그들을 뒤쫓아가며 그 무엇도 그의 발길을 가로막지 못한다. 누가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였느냐? 누가 처음부터 역사를 결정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바로 그이다. 나는 처음부터 있었고 마지막 때에도 있을 것이다. 바다 건너에 있는 나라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에 사는 사람들이 두려움에 떤다. 그들이 가까이 모여서 서로 도우며 힘을 내라고 말한다. 나무를 다듬는 사람은 금을 다루는 사람을 격려하고 망치로 쇠를 고르게 하는 사람은 모루를 치는 사람을 격려하면서 잘하였다라고 말한다. 각 분야의 사람들이 서로 협력하며 우상을 고정시켜서 넘어지지 않게 만든다. 여호와만이 우리를 구하실 수 있다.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는 내 종이다. 야곱 백성아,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너희는 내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너희를 땅끝에서 데려왔고 너희를 먼 나라에서 불러냈다. 그리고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내 종이다 라고 하였다. 내가 너희를 선택했고 너희를 저버리지 않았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강하게 하고 너희를 돕겠다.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희를 붙들겠다. 너희에게 화를 내는 모든 백성이 부끄러움을 당하며 모욕을 당할 것이다.
너희와 맞서는 사람들이 모두 죽을 것이다. 너희의 원수를 찾아보아도 찾지 못할 것이다. 너희와 싸우던 사람들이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의 오른팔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돕겠다. 지렁이 같은 야곱아, 얼마 남지 않은 너희 이스라엘 백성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돕겠다. 이는 나 여호와의 말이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겠다. 보아라, 내가 너희를 타작판처럼 만들었다. 너희는 날이 날카로운 새 타작판이다. 너희가 산들을 타작하여 부술 것이며 언덕들을 겨처럼 만들 것이다. 너희가 그것들을 까부르면 바람이 날려버리고 폭풍이 흩어버릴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나 여호와 안에서 즐거워할 것이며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자랑할 것이다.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물을 찾으나 얻지 못하여 목마름으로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겠다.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겠다. 내가 메마른 언덕에 강이 흐르게 하겠고 골짜기에 샘물이 솟게 하겠다. 광야를 호수로 바꾸어 놓고 메마른 땅을 물이 솟는 곳으로 바꾸어 놓겠다. 내가 광야에서 백향목과 조각목과 화석류와 올리브나무가 자라게 하겠고 사막에서 소나무와 회양목과 느릅나무가 다 같이 자라게 하겠다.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나의 능력으로 이 일을 이루었음을 깨달을 것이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창조하였음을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거짓 신들을 꾸짖으시다. 너희의 입장을 말해보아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 주장을 펼쳐보아라. 야곱의 왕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 우상을 가져와 장차 일어날 일을 말해보아라. 옛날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해보아라. 그러면 우리가 그 일을 살펴서 그 결과가 어떠한지 알아보겠다. 아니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우리에게 말해보아라. 그 다음에 일어날 징조들을 말해보아라. 그러면 너희가 신이라는 것을 믿겠다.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우리를 놀라게 할 만한 기적을 행하여 보아라. 그러면 우리가 너희를 두려워하겠다. 너희 거짓 신들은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가 하는 일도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를 섬기는 사람들은 너희만큼이나 역겨운 사람들이다. 내가 북쪽과 동쪽에서 한 지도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가 와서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듯이 왕들을 짓밟을 것이다. 이 일이 있기 전에 누가 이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었느냐? 누가 이 일을 미리 알려주어 우리가 그가 옳다라고 말할 수 있게 했느냐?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고 아무도 미리 일러주지 않았다. 너희 가운데 그 일에 관해 말하는 것을 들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내가 처음으로 시온에 그 일을 일러주었다. 보아라, 그 일이 이르렀다. 내가 예루살렘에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신을 보내었다. 내가 우상들을 둘러보았으나 이 일에 관해 말해주는 우상은 없었으며 아무도 내 물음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다. 보아라, 이 모든 우상은 헛된 신들이다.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그들의 형상은 아무 쓸모도 없다. 아멘.